기상 열 시 십일 분.
아, 아쉬운데?
아, 좀 썩었다 이거. 아.
영화 본 거랑 다름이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럼 이거 뜯어보니까 더 괜찮다. 이거 봐봐.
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Hi hi.
예.
보내주신 게 엄청 많아요, 이거.
그러니까 나도 플래너 좀 나름 열심히 쓰긴 했는데 누나 플래너 썼어?
응, 나는 아직도 남아있어.
오.
이만큼 막 쌓여있고.
나는 그냥 청산하다시피 딱 대학 붙자마자 다 버렸어.
<laughs> 진짜?
보기 싫었어.
피다.
<laughs>
<laughs>
두 분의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제이, 이엔티제이라고 하셨는데 스타일이 되게 비슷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저 약간 그 이 제가 말하는 거에 있어서 아 역시 이에스티제이는 약간 이런 반응 좀 안 좋아해요.
엠비티아이를 안 믿는 엠비티아이가 있다니까?
네, 아, <laughs> 그러니까 냉철함과 이제 계획이 합쳐져 있는 엠비티아이인데 누나도 티제이면 좀
그게 너야. <laughs> 나는 근데 사실 원래는 이엔에프제이인데 공부할 때만 이엔티제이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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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공과 사가 있는 느낌이다. 아, 이게 좋은 건데 사실. 아, 난 다 T여서 아
<laughs>
평범하시기 전에 모범 플래너 요청받아서 들고 와봤어요.
화려하다.
열심히 썼다 진짜.
음. 공스타그램의 표본 같아.
각도부터 약간 공스타야.
Yes.
약간 똑같은 각도에.
근데 정해져 있잖아. <laughs> 이런 스티커 그냥 붙이는데 몇 초 걸리는 게 아닐 거란 말이지.
그치.
나는 이 시간도 좀 아꼈던 것 같아.
이 남고 나와서 그런지 약간 용납할 수 없는.
응.
너무 예뻐 이게 지금.
그럴 수 있어. 아, 너무 예쁘면 안 되는 거야?
아, 너무 예쁘면 안 돼.
<laughs> 형광펜으로 시간 이거 표시하고 이런 거 절대 안 했어.
어, 맞아 맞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들이 몇 개가 있어. 세모가 있잖아.
어,
동그라미 X 말고도 자기가 task를 나열을 해놓고 성찰을 하면서 이제 완수를 했다는 거잖아.
다 일단 하루 안에 하려면 공부를 일단 진짜 많이 했을 것 같아.
맞아. 포스트잇으로 일기 같은 거 마지막에 붙여놓으셨잖아.
아, 어쩌겠어. 이건 몸에 안 맞는 어쩌고저쩌고.
아, 좌우불이 먹고 싶어서 죽겠는 거야.
아, 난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할 수 없어?
어, 개인 취향인 건데.
나는 이게 약간 배출? 안 좋은 것들 여기다 적고 그냥 넘길 수 있어서.
아, 그런 면에서는 좋네.
약간 우리 둘 다 스타일이 좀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정답은 아니지만 경험에서 우러나온 얘기들은 좀 해줄 수 있을 듯?
어, 어, 맞아, 맞아. 냉정하게 뼈 때려보는 시간을 좀.
첫 번째 분. 일단은 어, 엠비티아이를 모르시네요, 일단.
모름?
모름? 이에스티제이 예상해봅니다.
엠비티아이를 모름?
<laughs> 너처럼 안 믿으면 안 하실 수도 있지.
좀 마음에 든다 벌써. 어.
<laughs> 그런데 저는 성적이 마음에 안 들어요.
성적과 한글 좀 그래도 잘하네요 이거 진짜.
다른 과목들이 아,
국어와 아, 그래서 약간 이 국어와 영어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하시네요.
어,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다.
내신이 어려운데 올려보고 싶어요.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이번에 아마 고이 되는 분. 일단 플래너 보니까 저랑 비슷하게 일단 글씨체 같은 거 신경 안 쓰시고 꾸미려는 흔적도 안 보여요.
네.
지금 보면 그 하이라이트의 간격이
내가 보기엔 이거 보내기 전에 잠깐 칠했어. <laughs> 아, 아쉬운데?
<laughs> 기상 열 시 십일 분. 아, 좀 썩었다 이거. 아, 아, 그 다음날 이십 분 늦춰졌어. 열 시 반이야.
어메 어메. 팔월 이십일 토요일이었길 바래요.
아, 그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그런 걸 잡으려고 이제 플래너를 쓰는 건데 기상시간 좀 일찍 땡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열 시면 너무 늦은 시간이고 국어를 엄청 오랫동안 하셨네.
너무 방학이더라도 늦었어.
이제 네 시 반 정도까지 하시고 이런 식으로.
그렇네. 근데 이게 국어랑 수학이랑 엄청 안 좋다고 하신 거에 비해서 밸런스가 일도 안 맞지 않아요?
그렇네요. 한 1시간 정도 공부한 거 보니까 이것도 사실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를 풀거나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응.
그쵸?
그 수학은 솔직히 어려운 문제 한 문제로도 한 시간 뚝딱 가능하거든요.
그쵸, 그쵸. 사실 국어 이제 모의고사 이런 거를 이제 고삼 때부터 이게 좀 제대로 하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수학은 진짜로 고일, 이 때 확실히 잡아놔야 고삼 때 진짜 편할 것 같거든요.
투자한 만큼 성적이 오르고, 그리고 이게 퇴화를 잘 안 해요. 국어나 영어 같은 거 감 잃으면 퇴화할 수 있는데 영어도 사실 좀 아쉬워요.
그쵸. 데이 삼십오가 뭔지 모르겠지만 단어책 하나일 수도 있어.
복습. 단어겠지.
어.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에 공부 잘 안 되는 거야.
양심이? 아, 복습.
그러니까 이제 한국사 수업 내용 복습 한 시간 했을 가능성이 높아.
이것도 학습지 잠깐 그냥 들여다봤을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수업 내용 복습 이런 거 진짜 인터넷에 구글 검색해보면 무슨 학교 한국사 내신 기출 이런 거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걸 풀어야지.
다음 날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죠?
형광펜 그냥 칠한 거라니까. <laughs> 보내기 전에.
<laughs> 아니, 지금 보면은 모의고사만 풀고 아니면 기출문제만 풀고 이런 식인데, 뭔가 개념을 다시 완벽하게 묻는다던가 아니면 좀, 좀 실력 유형으로 이제 문제를 막 많이 풀어서 도약이 필요할 것 같아. 아, 일단은 좀 일찍 일어나서 생활 패턴 잡아보고, 어.
일찍 일어나는 거. 일찍 일어나는 거 진짜 어려워.
아, 제일 힘들지.
맞아. 그치만 해야지. 그리고 저는 문제집을 늘렸으면 좋겠어요. 제일 시급한 건 수학이랑 영어야. 자기만의 커리큘럼을 만드는 게 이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분 한번 봐볼까요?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에프피시고
아이시면 이제 좀 공부량이 많으려나? 아니 아니야?
이런 건 절대 안 돼.
아, 알았어.
에.
어, 재수생이시구나. 응.
이제 삼수를 한다고 하시네.
오,
아, 삼수까지는 괜찮지.
넌 나 지금 세게 얘기할 거야.
아, 무슨 소리야. 삼수 안 돼.
재수 때도 너무 놀아서 하하하 웃어. 오, 사, 삼, 사, 사 나왔습니다.
음. <laughs>
우리 둘 다 N수를 했잖아.
음, 음.
미디어에 노출이 되면은 성공만 하면 됩니다.
것 같아서.
약간 이런 것처럼 보여지는데 아니야.
아, 아, 아니죠, 아니죠.
이러면 이월부터 왜 지금부터 시작해야지?
아, 일월에는 이제 국영수 공부를 시작하고 이월부터 조금 탐구를 한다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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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미안해요. <laughs>
<laughs> 아, 부모님께서 이제 재수 때 논 걸 아시니까 야, 너 이럴 거면 삼수하지 마. 그러니까 내가 그때 사수하고 든 생각이 우리 부모님 대단하시다. 왜냐하면은 내 아들이 만약에 사수한다고 나한테 찾아왔을 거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어지러운 거야. 꼭 이번에 열심히 해서 대학 가자.
근데 지금 반수를 할 만한 성적이 아니라 생각하거든.
일 학기에서 이제 들을 수업 최소화하고, 음, 맞아.
야간반으로라도 학원 다니는 걸 추천.
나도 야간반 다녔었잖아, 일 학기 때.
어, 어. 이거 그거 하나 뭐야? 일 강이야.
심지어 문학 일 주차 강의 하나 하루에. 아, 이거 너무 적지. 기본적으로 뭐 기출문제를 좀 분석해준다던가 강의만 들어서, 특히 국어는 이거 강의만 들어서 절대 안 늘거든.
어. 이거 봐, 시간을 보니까 지금 한 시에 시작해서 두 시 반에 끝났네. 그러면 강의 하나 들은 거예요.
지금 칠월 이십일인데도 강의만 듣고 있어. 전 과목을. 진짜 그 인강 쇼핑 좋지 않아.
어머, 와, 이거. 문제도 안 풀어, 복습도 안 해. 이런 건 그냥 영화 본 거랑 다름이 없어요. 그럼 심지어 이걸 다 완료한 것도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지금 몇 개 있어? 다섯 개, 여섯 개밖에 없어요.
아, 그렇네. 이거 다 들은 게 아니네.
여덟 시간 삼십 분을 이렇게 큼지막하게 적어놓은 거는 양심이 없는 거야.
그치. 공부가 열한 시 반에 시작했어.
어머!
이건 지금 현역이야, 현역.
어머, 다음에도 열한 시에 시작해. 어머!
아, 이 친구는 독재 이렇게 혼자 공부하면 안 돼.
재수생들이 독재하거나 이러면 이런 식으로 진짜 강의만 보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실 수학 개념 강의나 이런 거는 필요할 수 있어.
맞아.
국어나 이런 경우는 분명히 자기가 그걸 이제 다시 복귀하면서 아, 이걸 그럼 어떻게 적용해야 되지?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약간 강의만 듣는 공부는 좀 지양할 필요가 있지 않나.
맞아.
이날 네 시까지밖에 공부 안 했네.
뭐야?
어, 공부 시간, 그치.
글씨만 이쁘게 쓰면 뭐해?
그 자세히 보면 숨은 폭탄들이 되게 많은데 칠월 이십일이죠?
네. 에?
개념 강의 일 강 시작 들어갔잖아.
어머 어머.
아, 이게 그리고 난 이 다섯 시간 십 분 온전히 공부했다라고 보기도 어려울 것 같아.
복습이겠지. 설마.
내 주위에 그 스톱워치 허수들이 너무 많았어.
음, 맞아.
그러니까 독서실에 다들 스톱워치 하나씩 올려놓고 있단 말이야.
많아. 아.
화장실 갈 때랑 밥 먹을 때 안 멈춰.
오메?
밥 한 이십 분 먹다 어 맞다 하면서 딱 그때 시간 멈춘다니까.
일 년 흘려보내는 거야.
그치 그치.
<laughs>
내가 하루는 진짜 도끼를 품고 내가 이거를 안 하면 안 자야겠다라는 마인드로 한번 너가 세운 계획을 다 한번 해보는 걸 좀 추천해 주는 것 같아 나는.
어, 엔프피.
다음 엔프피.
야, 예비고삼이 공오년생이야?
어, 의리학과. 왜? 아, 그, 아, 원래 그렇네.
원래 그런 거.
어, 의리학과면 그 <laughs> 그쵸.
오! 김태희 씨. 올 거면 서울대 와야죠. 예.
한마디가 이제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나왔고.
이 친구가 멘탈이 조금 걱정이네?
음. 와, 근데 이게 끈기가 없는 건
N하고 F가 부딪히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지금 피디님 엠비티아이 저격받아서 지금 빡쳤네. 국어 지문을 끈기 있게 보는 건 난 좀 아닌 것 같다. 그건 최소한의 집중력이라 생각하는데.
어, 풀수록 푸시네요.
음, 뭘 많이 했네 그래도. 딴 플래너와는 다르게 이제 뭐 시간을 적어놓거나 하진 않았고 일단. 음,
잘했는데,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글씨체가 두 개예요.
그렇네.
<laughs> 다중? 아.
멘탈이 바뀐 건가?
혹시 졸면서 적으셨나?
약간 사람이? 어.
<laughs> 밸런스는 괜찮은 것 같아, 겉으로 보기에는.
음, 음. 그러니까 국영수만 딱 컴팩트하게 뉴런도 듣고, 그러니까 인강도 듣고 몇 일차 몇 일차 이렇게 풀고.
응, 응. 이제 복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주 좋은 거야.
나는 그래서 영어 단어 외울 때 첫날 데이 원을 외우면 데이 원, 투를 외우고 그 다음날 데이 원, 투, 쓰리를 외우고 어, 계획을 내가 봤을 때 이만큼 세웠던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이거를 다 하고 아, 시간이 남네? 플러스해서 적은 것 같아.
오, 좋은 자세요.
그래서 근데 이제 국어를 안 했어. 아, 언매 언매만 하고.
학평도 푸셨어요.
아, 이거 푸신 거예요?
안 푸셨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봐서 약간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는
왜, 왜 안 푸셨을까요? 어, 시간도 사실 안 적혀 있어가지고
음 얘기하면서 보니까 다 일 일차야.
뉴비들만 모여있네.
이게 플래너가 중요한 게 나중에도 계속 써야 되거든 사실.
맞아.
보통 집에 노트 펴보면 <laughs> 집에 노트 열 개 있으면 열 개 다 한 앞에 세 장만 뭐 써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식이 되면 안 된다고 플래너가.
아, 나 살짝 아쉬운 게 이분은 그냥 check or not. 그냥 자기 성찰이 안 되는 거라서 살짝 아쉬워.
아, 뭐 나는 이제 하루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기보다는 예를 들어 과탐을 막 공부하다가 개념 하나를 갑자기 내가 헷갈렸어.
응.
그거를 다시 볼 거 아니야. 그럼 보고선 꼭 그걸 하루 평가에 적어놨어.
응. 어, 나도 그랬는데.
어, 한 일월쯤에 끊길 수 있어. 지금 십이월 이십일인데.
네. 그래서 십이월 거 보내신 건 아니겠죠? <laughs> 진짜 여담의 팁인데 수능 가까이에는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적어놨어요.
음. 음, 왜? 어.
왜냐면 국어 풀다가 화장실 가고 싶어질 수도 있잖아요.
어.
큰 거?
어, 그치, 그치.
<laughs> 일주일 정도 참아보면 저녁 시간에 맞춰서 몸이 적응을 해요.
어, 어, 맞아, 맞아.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 그래서 콧물이 막 나. 그래서 무슨 약 먹었더니 몇 분 뒤에 괜찮아졌는데 어떤 부작용이 있더라.
음, 음.
막 이런 것들도 적어놨어요.
어, 와, 무섭다.
음.
<laughs> 아니.
<laughs> 다음 분.
어.
이티제. 아, 뭔가 똑 부러질 것 같다. 그치?
굉장히 시니컬할 것 같아.
그치? 응.
음, 재수하신다.
아, 근데 수시도 이 점 일사.
<laughs> 수학 구 이거 뭐야?
아, 수시를 꽤 챙기셨는데 수학이 좀 많이 안 나왔는데?
어?
그냥 안 풀었네, 수학. 그치?
음, 진짜 노력 많이 하셔야 될 텐데.
아, 재수해도 안 오르는 게 국영수야.
맞아.
열심히 하면 된다는 게 십구 년 좌우명이었는데 결과가 안 나오니까 노력이 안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들었다.
아니요, 노력을 안 하진 않으셨을 거예요. 지금 수시 보면 공부 방법이 틀렸다는 맞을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재수를 하게 되면은 수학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전에 수능을 그래도 국어가 사고 영어가 일이었거든?
음.
영어는 감이 지금 어, 있으시니까 하루에 그냥 진짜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아니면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만 하면 그래도 영어에 대해서 문제는 크게 없을 것 같거든.
있으신 것 같다.
그러니까 대신에 영어의 시간을 다 수학에 박아야 될 것 같아.
맞아.
그 국어 내신 공부하셨을 테니까 수능 국어에 어, 맞춰서 비문학 공부나 이제 국어 기출문제를 좀 잘 풀으셔야겠네.
비문학. 네. 그 단편적인 예지만 지금 여기 십오 분 모의고사 오 회라고 있거든요. 이거 아마 언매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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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십오 분이니까. 비문학을 푸는 연습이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고 언매만 따로 뭐 비문학만 따로 하면은 나중에 운용을 못해요, 시간을.
공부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게 뭐 다 씻고 아침밥 먹고 공부 스타트가 아홉 시니까 빨리 시작한 거야, 그치? 한 시 거의 사십오 분까지 공부했어.
어머, 어머, 기특해.
거의 두 시까지. 어, 잠깐 간식 먹은 시간밖에 없거든.
응. 없어. 어?
그러니까 total time, no count. 어, 잴 필요 없다는 거지.
이런 분들한테는 선생님을 일단 딱 한 명 정해놓고 인강 커리를 따라가는 걸 추천해요.
음,
수학도. 수학 진짜 빨리 시작해야 돼.
빨리 해야지. 진짜 많이 해야 돼, 그리고.
빨리 해야 돼. 마.
좀 좌절했다라고 하셨는데 열심히 하면 돼.
응.
어.
그럼.
그게 안 되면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되고, 무조건.
나중에 원서 쓸 때나 그럴 때 얘기하시고 싹 까고.
어. 오, 수능 때까지, 어, 무조건 가능하다.
응. 응.
어.
인프제다. 저랑 비슷한 엠비티아이여서 동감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정신과 의사가 되고 싶은 중삼이네.
어머, 또 사회적으로 이렇게 기여를 하고 싶은 알잖아.
오. 그러니까. 아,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신 분이고.
헉, 진짜?
어.
근데 굉장히 인생 이 회차 같은 말투시네?
그 다음에 수상, 수원. 벌써 선행한 거잖아, 이거.
우와.
과학도 과탐을 벌써 정해버렸어. 생원을 하겠다고. 음.
심지어 옷도 풀고 있어. 오, 좌우명 또 멋있어요.
그렇네. 이 모든 것이 연극이라면 반드시 극만은 끝내 보이겠어!
빠밤. 친구 몇 년 안에 메가스터디 장학생으로 만날 거예요.
나중에 좀. 아, 그죠?
어, 아직까지는 결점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나는 중학교 때 플래너가 뭔지도 몰랐어. 지금 무슨 오.
그러니까. 오, 일단 근데 플래너가 좀 예쁜데?
오.
어머, 스페인어도 적혀있네요. Todo está en tus manos.
저, 그 다음에 그 오늘의 이제 추천곡까지. 난 이런 건 좀 불필요하다 보는데,
저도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가 머리에 맴돌 텐데요.
아, 공부를 너무 열심히 지금 이거 거의 다 했잖아. 좀 소일거리 정도는 허락할 수 있다 봐, 이 정도면. 와, 근데 진짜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너무 이상적인 공부 방법인 것 같다, 나는. 그러니까 내, 난 진짜 고삼 전까지는 그냥 제일 중요한 게 진짜 수학인 것 같거든.
음, 음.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뜯어보니까 더 괜찮다. 이거 봐봐.
음.
개념 원리도 페이지 수를 이제 정해가지고 자기를 정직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놨고 그 밑에 가우스 기호 관련 연습 문제 풀기.
음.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가 부족한지 알고 그걸 보충하는 거야.
음. 와.
진짜 잘하는 친구지.
디테일하게.
응.
어.
복습도 하고 프린트도 하고 연습 문제도 찾아 풀고 필기도 하고 오답도 하고요. 그 오른쪽에 보면은 우리가 말했던 그 세모.
와.
와, 그렇네.
있어요.
아니, 이 정도 공부 습관이 벌써 잡혀있는 게 좀 놀랍다.
이 친구는 중간에 연애를 안 하거나 번아웃만 안 오면 에, 그러면 진짜 될 친구다.
음, 맞아. 그치. 갑자기 뭐 게임에 빠진다던가. 어,
근데 아, X가 좀 많아, 이날은.
좀 세운 거를 너무 과하게 세우는 거지. 플랜 하다 보면.
이렇게 못하는 것들은 어떤 요일에 할 수 있도록 하루나 몇 시간 정도는 미리 비워놓는 게 좋아요.
고.
와, 뒤에 이거 봐. 어머!
와.
이분 진짜 J다. 역시.
아, 이 엠비티아이. 아, 이런 애가 피었어야 내 반박 자료들이 나오는데.
<laughs> J라니까요. J라니까요.
아.
<laughs> 어, To-do list 노션도 써.
와.
애기가 벌써.
와, 그럼 플래너도 작성하고 이것도 작성한 거야?
음, 크리스, 어머!
뭐야, 이게?
그냥 필기하고 끝낸 것도 아니고 여기에 자기가 한 번씩 더 보고 복습한 표시까지 있어.
어.
장학생으로 곧 볼 것 같아요.
그니까, 아, 공부 진짜 야무지게 하네.
만점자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우리가 좀 보고 배워야 될 공부인데?
그니까요.
공부 자체도.
비결이 뭘까?
그니까, 어, 누가 이런 거 알려줬을까? 아, 그리고 이게 생원 개념 총정리 막 이런 식으로 하신 것 같은데, 하다가 중간 한 페이지 쓰고 말거든.
응. 맞아. 책으로 내세요. 이거 진짜 지금까지 본 플래너 중에 제일 베스트 같거든?
아, 베스트지.
집어보자.
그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음, 나는 먼저 꼽고 싶은 게 네가 해야 될 거 적고 정직하게 되돌아보고 이런 것들 진짜 좋은 자세. 그리고 이 친구 진짜 대박이야. 성격 심리학 미리 공부하고 있거든요. 자율적인 학습을 또 하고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
어,
그리고 이제 같은 문제집이라고 해도 하이탑 무슨 부분 몇 페이지 이렇게 풀기 이런 것들.
맞아. 어, 너무 좋은 게 어떤 칸은 나 개념 원리 진도 나가기 칸이고 어떤 칸은 개념 원리를 다시 풀기 칸이야.
음. 음.
두 시간 공부하기 이런 게 아니라 좀 구체적으로.
맞아. 다음 신청자 가볼까요? 엔티.
엔팁?
난 엔티비 가장 친구로 뒀을 때 가장 흥미진진하고 종잡을 수 없는 것 같아.
음. 그걸 이제 보통 빌런이라고 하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이제 엠비티아이만 딱 들으면 어? 너 빌런 엠비티아이네? 뭐 이런 소리를 듣는 사람으로서 저도 공감하는 건데 이제 빌런이다 나 뭐다, 아 진짜 사람 다 다르거든.
<laughs> 응. 제가 알기로는 그 악, 악동 뮤지션의 찬혁님이 엔티비거든요.
예.
아닌가?
어? 그래요? 네.
약간 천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친구는 고삼이고 수시를 준비하고 있네요.
그쵸 그쵸. <clears throat> 구평 이후에 수능 공부를 벼락치기로 했다.
어이쿠, 바로 최저를 맞췄습니다.
어?
오케이.
그러면 수능 꽤나 잘 보신 건데 그래도?
잘 봤네요. 다시 공부한다면? 왜, 왜요? 왜요?
아, 응생화 합격했다.
그럼 자랑하려고 보내신 거네. 가보자. <laughs> 오! 자랑할 만해요. 와, 근데 글씨체 일단 좀 탐난다.
너무 너무 깔끔해.
그리고 이분 특이한 거, 플래너를 안 샀어.
어, 그렇네?
<gasps> 동그라미 안에 여기에 몇 시간을 썼는지가 적혀 있어요.
아, 이거 시간이에요, 이거?
에, 근데 저도 이걸 되게 애용했거든요. 이게 한 시간 반짜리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플래너에다 적어놨는데
아까 그 시간을 하이라이트로 칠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쨌든 간에 그 과목별 밸런스를 보기 쉽겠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이제 계획할 때 이건 시간을 미리 대충 가늠할 수 있거든. 근데 그 하이라이트 하는 건 내가 다 하고 나서 이렇게 했다.
음.
후기록용이기 때문에 사실 별로 저는 효율에
음.
이분이 하이라이트 하신 거는 약간 못한 거를 하이라이트 하셨네.
응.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아, 음.
피지만 극강의 효율. 그리고 이게 수능 십 일 전, 십일 일 전 막 이렇게 하는데도 엄청 마음이 급해 보이진 않아요. 잘.
뭔가 디 구에는 평가원 스타일을 좀 분석해보자. 뭔가 이런 식으로 문제집은 최대한 학교에서 풀어내기 뭐 이런 거.
맞아, 맞아.
이런 거 쓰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죠.
아, 과목별 밸런스도 진짜 지금 잘 맞고 있어요.
시간 운용을 잘한다. 한국사도 특강을 압축 특강으로 한 번에 싹 정리하고.
실전 연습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적혀 있거든요. 또 그냥 오답 정리하고 분석하는 거랑 아예 구별해서 공부한 게 수능 직전에 정말 좋은 공부법인 것 같고.
맞아. 나는 현역 때 제일 후회했던 게 봉투 모의고사 이렇게 사가지고 도움이 되지만 도움이 되는 건 그걸 풀고 나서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오답하는 과정에서 있는 건데 팔십 점?
음.
어, 큰일 났다. 다시 풀어. 이러는 거.
시험 그 점수에 따라서 기분 좀 바뀌고. 어.
어, 그래서 모의고사 오답까지 하고 분석 가지고 하는 건 진짜 나이스. 합격 축하드려요.
<laughs> 어.
엔프피시고요. 걱정이 돼요.
이분도 공오 년생이시네. 실수들 사이의 허수, 육 개월 차 정시 외고생입니다.
왜 갑자기 여기다 반성문을 적어놓으셨죠?
주위에 이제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구모가 일사일일일일 일일
수학이 계속 삼, 사, 삼, 사네요. 자책은 정말 많이 한다.
안 좋은데, 아, 공부법이나 아니면 합격수기나 이런 컨텐츠를 N년간 섭렵해왔대.
<laughs> 네.
그러니까 찐 허수지 이런 행동들이. 근데 돌아서면은 바로 그냥 그대로 난 이런 거 그만 보고 싶다.
그만 보세요.
<laughs> 목표가 그리고 스카이 경영학과예요.
오, 근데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가로치고 문과에 간지 점점이야. 자기 목표가 아닌 거잖아.
그쵸.
계획은 어떻게 세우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알려주세요.
음.
명언.
명언은 하루에 하나씩 다 있어. 뭐 근데 못할 것,
저희가 보고 있는 게 플래너인가요? 대한민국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이거 뭐야.
세상에 쉬운 것은 없다. 근데 못할 것도 없다. 못할 게 없으려면 해야지. 근데 바로 다음 아래 집중력이 집 나가니 정신 부여잡거라.
아, 그나마 나는 <laughs> 좋은 게 자기 객관화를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laughs> 공스타도 아니고 일기 될 듯.
맞아 맞아.
어?
음.
공스타도 하시나 보다.
아, 그렇네.
공부에서 그 뿌듯함에 중독되거나 or 공부가 습관되거나 or 목표의식이 뚜렷하거나 셋 중 하나가 필요해.
중 하나가 필요해. 아, 근데 뭔가 좀 짠하긴 하다. 아, 이분 자꾸 뭔가 이런 거에서 성취감 얻으려 하면 안 될 것 같아. 목표를 뚜렷하게 하고 뭔가 본인이 성적 올리는 거에 대한 성취감을 가져야지. 웬만해서 이런 명언으로 충격도 안 받을 거야, 이 정도 상태면.
몰입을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되게 주기가 짧으신 분 같고 공부를 길게 하면 안 돼요.
맞아, 짧게 해야 돼. 하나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내 옆에 있는 애들 대학 딱 붙어봐야 실제로 난 느껴지더라고. 그제서야 이제 후회하지 말고 나는 많이 부족하다라는 좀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딱 일 년만, 진짜 일 년만 진짜 죽기 살기로 해보자.
재수는 절대 안 돼요. 본인을 위해서라도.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선택과 집중을 제대로 하든가 공부를 좀 덜해도 되는 전형을 선택을 한다거나 그리고 이런 분들은 진짜 자기가 관리를 못해요.
그치.
관리받는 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생각만 하는 건 아무것도 바꾸지 못해요.
맞아 맞아.
하고 얘기하세요. 혹 싸시기 사건이네.
어어어.
아, 근데 마지막에 보면 자기만의 싸움을 하셨어. 한수 끝 이겼다 이런 거 있는데 진짜 점수 지금 인증 아까 하신 것 같던데 컨셉질 그런 류로 본인을 다잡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런 건 좋아 그래도. 음. 음. 어, 근데 또
근데 저한테 그렇게 좋게 안 보여요.
인스타 하고
그러니까 뭔가 하다 보면은 모르는 거야 나중에.
마지막쯤 오니까 이제 제트가 엠비티아이에 물들었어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해서 바꿔보자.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됐다. 이런 거가 조금 더 이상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해. 아무튼 인팁. 네.
인팁.
오, 디자인 학부를 희망하고 계시네요. 이분은 선택과 집중과 전략이 있는 분이시다. 디자인 학부 입시 요강이 바뀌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목표를 이제 세우셨어요.
오,
근데 이제 등급이 떨어지는 중이다. 의지박약인 스스로를 개선하고 싶습니다.
개선하고 싶다. 본인도 본인 플래너에 물음표 써놓은 것 봐.
잉?
<laughs> 아니 계획이 다 X야.
어? 이렇게 살아도 되나? <laughs> 그니까.
그러니까 공부 안 한 거거든 이날.
심지어 프린트 하나 풀었네. 이분은 사실 플래너 볼 것도 없고 의지를 다잡는 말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니까
왜냐하면 이거 뒤에 필기하는 거 보니까 원래는 잘했던 분이야. 뭘 해야 될지도 자기가 객관적으로 잘 파악하시는 것 같고 그걸 어떻게 방안으로 하는지도 보는 것 같아.
십이월 돼서 약간 좀 논 케이스인 것 같다, 그치? 어.
그리고 뭔가 모의고사 같은 걸 봤는데 마음에 안 들었나 봐. 한 번 실패와 영원한 실패를 혼동하지 마라. 라고.
어.
내가 보기엔 근데 멘탈도 강한 친구야.
그래, 이게 구월, 시월에는 여기 뭐야, Let's get it, 야, 야발 적혀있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변태처럼 공부하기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Yes. 어. <laughs> 어, 이런 거 좋아요.
어.
근데 또 방학이라서 좀 해이해진 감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 시간에 사람들 다 채우고 있을 거야, 자기 앞.
응, 맞아, 맞아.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세요.
어. 뭔가 잘하는 거를 더 잘하게 할 수 있고, 아니면 못하는 거 남들 좀 따라잡을 수 있는 시간이 딱 방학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어, 최고 점수를 목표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계획보다 이 디데이 쓰는데 좀 더 오래 걸렸을 것 같은, 거의.
네. 네, 나중에 멜론 이거 봉숭아 오월 오일은 왜 있는 거야? 거야?
아, 이거 멜론 표시구나.
<laughs>
와, 확실히 요즘은 음악 하나랑 명언 하나 이런 게 또 <laughs> 유행인가.
오늘 이렇게 플래너 좀 이렇게 다 봤는데 재밌네요, 이거.
네. 그렇죠.
어.
전 진짜 제 친동생이 쓴 플래너라 생각하고 좀 피드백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또 진심으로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또 한 소리기도 하고.
저희가 뭐 깔려고 했겠습니까?
네, 참여해주신 분 또 감사드리고, 또 댓글로 또 작성해주시면 또 다른 콘텐츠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플래너 이쁘고 뭐 열심히 써봤자 공부 안 하면 도루 무기예요.
세운 목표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꼭 달성할 수 있도록 새해도 좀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